보통 남미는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어, 베네수엘라 그 정도가 괜찮다 그러지. 그 멕시코가 별로라 그러더라고. 멕시코. 멕시코 별로 안 이쁘대. 맞아, 멕시코 안 이쁘다 그러더라고. 음. 아, 난 멕시코가 이쁠 줄 알았었어요. 근데 그 멕시코 갔다 온 사람들의 대부분 얘기가 멕시코는 별로예요 그러더라고. 어, 페루는 좀 유명하고 볼리비아도 유명하고 좀 별로인 게 별로인 게 유명해요. 그래서 그 페루에서 그, 그 페루, 그 베네수엘라 애들이 페루로 많이 넘어갔잖아. 그래가지고 거기 페루에 사는 유부남들이 이혼을 많이 했대요. <laughs> 그런 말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페루 애들보다 베네수엘라 애들이 훨씬 이쁘니까 많이 넘어갔잖아요. 그 저기 베네수엘라 도망, 베네수엘라 어, 상태가 안 좋으니까. 칠레, 나도 칠레는 가봤는데 칠레는 이렇게 다 확 끌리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확 끌리는 스타일은 아니야. 저도 칠레 한 일 년 정도 있었어요. 네, 칠레 애들은 그냥 느낌이 이 심적으로 이렇게 좀 이쁘다 호감이 가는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약간, 어, 약간 건조한 느낌? 건조한 느낌이었어요. 제가 한 일 년 있었거든요, 칠레. 그런 느낌이었어. 어, 근데 이제 오히려 좀 한국 사람들한테 호감이 가는 얼굴형은 저는 콜롬비아 애들이에요. 콜롬비아에서 와보니까 그 확실히 콜롬비아 여자애들이 이게 한국 사람한테 호감이 가는 스타일들이에요. 근데 몸매는 조금 약간, 약간 굵어. 몸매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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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얼굴은, 어, 그렇고. 아, 그래, 맞아. 좀 싸가지도 좀 없었어. 칠레 애들이 좀 싸가지 없어. 맞아. 칠레 애들이. 근데 느낌이 그런, 그 구체적인 상황은 기억 안 나는데 그 느낌은 남아있어요. 칠레 애들이 좀 조금 싸가지가 없고 좀 얼굴은 좀 건조하고 좀 뭔가 이렇게 정감이 가는 얼굴은 아니야. 어, 어, 정감이 가는 얼굴은 아니었어. 아니, 그거는 어떤 여자든 다 뼈살이 타는 밤이 아니에요. 그건 <laughs> 멕시코 여자든 어떤 여자든, 어? 일단 밤을 같이 보냈다는 건 뼈살이 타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어. 하나님은 참 대단하시네. 어, 나이가 육십 대라고 그랬나? 칠십 대 후반, 칠십 대인가 육십 대인가 그러는데 아직도 대단한 그 정력을 소유하고 계세요. 아, 육십 대시구나, 육십 대. 근데 이제, 하, 하, 근데 내, 하나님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즐기는 여자면은 매일 다른 여자 아니야. 그죠? 아, 매일 새로운 여자인데, 아이, 아, 우리 오십 대, 육십 대라도 매일 새로운 여자면은 그 용기가 불끈불끈 올라오지 않아요? 새로운 여자면은? 그렇잖아. 맨날 같은 여자니까 그, 그, 새로운 여자. 근데 항상 얘기하잖아요. 제, 세상에서 제일 이쁜 여자는 처음 보는 여자. 처음 보는 여자가 제일 이쁜 거예요. 그런 여자들하고는 그게 저기가 되지.
여기서 저, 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사십, 오십 대 분들 중에서 어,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계속하고 한국에서 어떤 수입을 계속 영위해 둘 수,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된다면 한국에 사시는 게 제일 좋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 재미가 없잖아. 한국은 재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 재미가 없다는 의미가 여러 가지 의미가 다 포함이 된 거겠죠. 뭐 우리가 말하는 유흥 플러스 우리가 말하는 어떤 정서적인 그 건전한 면에서의 유흥, 건전한 면에서의 그 재미, 그런 게 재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너무 무미건조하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한 사십, 오십 대 되시는 분들은 저는 나오시는 게, 나오시는 게 더 삶의, 삶의 질에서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한국에서 빠득빠득하게 살면서 맨날 그, 그 직장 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소주 한잔 먹고 잠이나 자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뭐 이제 즐길 수 있는 게 이제 요즘에는 아시아 쪽 태국 같은 데 가서 이제 뭐 태국이나 뭐 필리핀에 가서 주말에 갔다가 오는 거 뭐 한, 한 오륙십만 원 가지고 들고 가면은 비행기표하고 이제 뭐 다 즐기다 오겠죠. 그 정도밖에 없잖아. 뭐 그거라도 괜찮다 그러면 그게 제일 좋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좀 내가 적게 먹고 적게 산다는 생각으로 여기 와서 조그만 장사 하나 하고 그런 생각을 하면은 어, 다른 나라도 나쁘진 않아요. 저는 그 아시아하고 남미하고 비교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아시아 쪽, 남미 쪽이 좀 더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어쨌든 아시아 쪽으로 가든 남미 쪽으로 가든 중요한 거는 언어 부분. 언어 부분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면은 어, 저는 적극 추천해요. 적극 추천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뿌잉 뿌잉.
뿌잉뿌잉. <laughs>
<laughs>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